신념의 마력. 이 출판사는요, 비즈니스 북스. 여기 이제 출판사예요. 이 책 248페이지에 보면 다음과 같이 나옵니다. 읽어드리겠습니다. 우리는 많든 적든 간에 우리와 늘 접하는 사람들의 특성을 닮아간다. 그것은 다른 사람으로부터 발산되는 마음의 파동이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의미한다. 오랫동안 함께 해온 부부는 버릇까지 닮는 것도 그 때문이다. 아기는 엄마나 자신을 늘 돌봐주는 사람의 감정을 그대로 받아들인다. 돌보는 이가 무서워하는 것, 좋아하는 것, 싫어하는 것 등이 있으면 아기도 일생 동안 그런 성향을 지니게 된다. 애완동물도 그러한데 특히 개의 경우 주인의 감정적인 성격을 그대로 닮아 사나운 개가 되거나 쾌활하고 친근감 있는 개 혹은 호전적인 개가 될 수도 있다고 한다. 가장 가까운 사람의 마음의 경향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다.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